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리라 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이름을 바꿔 주셨습니다. 작은 시련에도 흔들렸던 시몬에게 어떠한 시련에도 흔들리지 마라, 반석이 되어라, 반석 같은 사람이 되어라 말씀하시며 베드로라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버럭버럭 화를 내던 요한에게 사람들에게 화를 내지 말고 하늘의 복음, 그 복음의 소리가 되어라 라는 뜻에서 보아너게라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죠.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 이와 같은 뜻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어떻게 사람과 하나님과 겨루어서 사람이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세하게 이스라엘의 뜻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뜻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와 엘의 합성어지요. 엘은 하나님이요, 이스라는 뜻은 이끌다, 이기다, 다스리다 라는 뜻입니다. 직역을 하면 하나님이 이끄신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자기 자신이 자신을 주도하는 삶을 살아갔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겠다, 내가 너를 다스리겠다, 너를 이기게 하겠다, 이와 같은 뜻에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초대교회 이후에 성도들의 이름도 바꿔주셨죠. 무엇으로 바꿔주셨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바꿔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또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는 사람들이라는 뜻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아니십니까? 평신도 영성가 이현숙 씨가 쓴 주님이 오십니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의 내용이 뭐냐면 교인이 아닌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을 맞이하자, 이와 같은 영성운동이지요.
또한 이렇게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교인은 아무나 될 수 있지만 그리스도인은 아무나 될 수 없다. 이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교인은 아무나 될 수 있어요. 교회에 등록만 하면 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온전히 믿는 그리스도인은 아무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교인이십니까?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어떤 분은 교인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인으로서 그냥 교회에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닌가? 주일 예배만 나가면 되는 것 아닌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서 교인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교인은 평범할 수 있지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는 없어요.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하는 사람, 곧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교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 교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인들이었던 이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나타나게 된 이적들에 대한 말씀이죠. 예루살렘 교회는 오순절날 성령 충만을 받았어요. 그래서 도망다니고 숨기 바빴던 이 제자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하는 설교를, 특별히 베드로의 설교를 많은 유대인들이 듣고 마음에 찔려가지고 우리가 어찌할꼬 제자들에게 묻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그날 삼천 명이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그렇다면 베드로의 설교는 어떤 설교였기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게 되었을까? 먼저는 베드로의 설교는요, 성령 충만의 설교였어요. 베드로는 성령 충만해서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에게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 말에 들어라. 여러분, 이와 같은 담대함이 어디서 생겨났을까요? 베드로는 이렇게 담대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들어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담대함과 이 자신감의 원천은 바로 성령님이었습니다.
성령을 의지할 때에 자신 있게 소리를 높였고 유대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선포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베드로의 설교는 성경에 근거한 설교였어요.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요엘서 이 장의 말씀을 인용을 했고 시편 십육 편을 인용을 했고 시편 백십 편을 인용을 해서 이것이 성령을 받은 것이 성경에 예언된 대로 받은 것이요, 다윗이 그렇게 말했듯이 지금 그 현상이 우리에게 나타났다. 이와 같이 성경에 근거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장 좋은 애화가 뭔 줄 아냐? 설교할 때 가장 좋은 애화가 뭔 줄 아냐? 성경이다. 여러분 맞습니다. 가장 좋은 애화가 성경인 거예요. 성경에 근거한 말씀, 메시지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베드로의 설교는 사실에 근거한 설교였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사실 그대로 전했어요. 청중들을 향해서 제발 믿어주세요 호소하지 않습니다. 또 그들에게 믿어달라고 구걸하지도 않아요. 설득하거나 설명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던져요. 당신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예언된 대로 살려내셨고 우리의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냥 던졌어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마음에 찔렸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마음에 찔렸을까요? 그렇게 똑똑한 유대인들, 율법적으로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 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렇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듣고만 있어야 했냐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마음에 찔림을 얻었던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 기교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사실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팩트죠. 오늘날 우리 신앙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음식을 할 때에 화학 조미료를 첨가를 시키면 맛이 좋아요. 삼삼하니 뭔가 감칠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넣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몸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먹을 때는 좋았는데 몸에는 안 좋은 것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언가를 자꾸 끼워 넣다 보면 말씀이 변질이 일어나요. 본연의 맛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되는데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첨가시키기 시작했어요. 교황 무음설을 첨가를 시키고 성모 마리아의 거룩성을 첨가를 시키고 연옥설을 첨가를 시키고, 그래서 죄 용서받기 위해서는 면죄부를 받아야 된다 해서 면죄부를 팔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너희들의 신도 인정을 해주고 우리의 신도 인정해달라 하면서 다원주의를 인정해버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없는 것들이 자꾸 끼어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복음이 변질돼 버리고 교회가 변질돼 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 생활도 동일해요. 내 생각이 들어오고 세상의 사상이 들어오고 세상의 철학이 들어오다 보면 내 신앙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말씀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루살렘 성도들은 열심히 모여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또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필요한 것을 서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기록을 하죠. 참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주신 말씀처럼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 그래서 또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교회, 광주의 머리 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 모여서 가르침을 받았고 모여서 교제했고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모여서 찬양했습니다. 모여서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초대교회가 많은 이적들이 나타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여서 배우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섬겼더니 그때부터 뭐가 나타나기 시작하냐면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 첫 번째 말, 이적이 바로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기도하기에 올라갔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유대인들의 습관, 관습에 따라서 아홉 시에 올라갔다라고 구 시에 올라갔다라고 기록이 돼 있잖아요. 어, 그런데 우리나라 시계로 말하면 오후 세 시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 시간에 플러스 육을 해야 우리나라 시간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오후 세 시가 되었을 때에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 앞에 구걸하고 있었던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성령의 사람들은 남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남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던 그 걷지 못한 사람을 발견해요. 그래요. 성령의 사람은 그렇습니다. 성령의 사람은요, 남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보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되는 사람들이 성령의 사람입니다. 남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사람들이 성령의 사람이요, 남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게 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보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 걷지 못하는 걸, 걸인, 구걸하는 사람을 보고 다가가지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 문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성전 입구인 것이죠. 들어가려고 하는데 구걸하는 사람이 이제 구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절 말씀에 기록한 것처럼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픔이 많은 사람이었고 불쌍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기 힘으로는 설 수 없고 걸을 수 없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육체적 장애인이었습니다. 당시 장애인은 그 가족들은 매우 힘들었습니다. 장애인도 힘들지만 그의 가족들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오늘날에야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했지만은 이전에는 무시했고 또 박해했습니다. 정죄했습니다. 유대인의 정결 의식에 보면 이 장애인에 대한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부정한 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죄인 취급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성전으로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사람은 영적 장애인이었죠. 화려한 성전 그 바로 앞에 있었지만 땅만 보며 살았던 사람이 이 사람이었고, 매일 성전 앞에 있었지만 구원을 알지 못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던져준 돈에만 관심이 있었던 사람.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습관적으로 구걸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도 교회 안에 앉아있지만 앉은뱅이처럼 하나님과 예배에 관심이 없고 땅의 것만 생각하고 습관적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진 않습니까? 내 자신의 신앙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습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전 미문 앞에 구걸하던 사람은 소리를 높여서 베드로와 요한을 부릅니다. 그 소리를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돌이켜서 그 앉은뱅이에게 다가갑니다. 우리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이 다가왔을 때에, 지나갈 때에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쳤으면 자신은 평생토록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기회를 놓쳤어요? 안 놓쳤어요? 안 놓쳤어요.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베드로와 요한 성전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구걸함을 통해서 돌이켜 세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에 예배드리면 되지. 다음에 봉사하면 되지. 다음에 은혜 받으면 되지. 다음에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은 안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기회를 놓치면 뭐가 찾아오는 줄 아세요? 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위기가 찾아오지 않도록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향해서 우리를 보라 말합니다. 그리고 앉은뱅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죠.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라 걸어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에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그 순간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날 수 없었던 사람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전에 들어갈 수 없던 사람이 성전으로 걸어서 들어갑니다. 땅에 매여 있었던 사람이 뜀뛰며 춤을 추는 사람이 되었어요. 땅만 보며 살았던 사람이 이제 하늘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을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들, 우리도 변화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있을 때에 우리 육체의 질고가 치료함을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있을 때에 마음의 평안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있을 때에 우리는 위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악했던 사람이 변화되어서 선한 사람이 되고, 쪼개지고 상처 입었던 가정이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됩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오늘 주신 말씀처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치유와 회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그 사람에게 준 것은 은과 금이 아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사십 년 동안 지긋지긋하게 괴롭혔던 장애가 해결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우리 성도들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우리 교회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지긋지긋하게 괴롭히던 건강의 발목, 물질의 발목, 자녀들의 발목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해서 힘을 얻게 되는 은혜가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는요, 자신이 있었어요.
무엇을 자신했냐면 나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는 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부끄럽게 여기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제일 자존심 상해하는 게 뭡니까? 나는 가난하다. 나는 돈이 없다. 이런 것을 제일 자존심 상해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상하게 그것을 외쳤어요. 나는 은과 금이 없어. 나는 돈이 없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부끄러운 것을 크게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베드로에게 돈이 있었다면 그 걸인에게 돈을 주었을 겁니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그에게 준 거예요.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 앉은뱅이에게 일어난 줄 믿습니다. 돈이 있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돈이 없어서 힘이 없다. 돈이 없으니까 불행하다. 재물이 없어서 못한다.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 나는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고. 자꾸 뭔가 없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에 베드로를 보십시오. 여러분, 베드로를 보면 우리는 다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은과 금이 없었기 때문에 앉은뱅이를 치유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없기 때문에 못한다고 그래요. 거짓말이죠. 무슨 말입니까? 사실 우리가 돈이 없어서, 재물이 없어서, 능력이 없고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능력을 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돈이 없어서 힘들다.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 재물이 없어서 못한다. 여러분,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베드로는 오히려 돈이 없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돈이 많아야 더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돈이 많아야 부자가 되어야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돈이 많으면 다 좋을까요? 물론 좋은 점도 있겠죠. 그런데 돈이 많기 때문에 힘들어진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많기 때문에 방탕하는 자녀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많기 때문에 잘 먹었더니 당뇨가 생기고 혈압이 높아지고 고지혈에 건강이 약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삼성의 회장, 어, 부회장인 이재용 씨가 저는 특별한 거 먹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재용 씨가 뭘 좋아하는가? 그랬더니 저하고 같더라고요. 뭐였냐면 콩물국수. 콩물국수를 제일 좋아한대요. 여러분, 그분은 돈이 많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거 먹는 줄 알았더니 저하고 같은 거예요. 그도 된장찌개 먹고, 그 사람도 비빔밥 먹고, 그 사람도 설렁탕을 먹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돈이 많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은과 금은 없어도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셨을까요? 오늘 주신 말씀에 왜 제자를 통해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서게 하셨을까요? 본문에 보면 앉은뱅이가 일어난 엄청난 기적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기적을 베푸신 이유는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기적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기적을 통해서 누구를 보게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적을 보려고 하지 말고, 기적을 사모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목적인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을 때에 베드로가 놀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반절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 때 우리가 이 사람을 고친 것처럼 우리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 보지 마라. 이 기적을 보지 마라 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베드로가 기적을 일으켰다는 것을 보고 놀래가지고 온 거잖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전합니까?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우리를 주목하지 마. 그래서 베드로가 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의 기적의 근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가 왜 우리를 보느냐 외치고 나서 우리를 보지 마라. 그리고 나서 이 앉은뱅이가 치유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낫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기적을 보시고 놀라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문제를 작게 보고 예수님을 크게 본 거예요. 우리는 문제를 크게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작게 봅니다. 잘못된 거예요. 우리도 성령 충만하면 문제보다 예수님을 크게 볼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면은요, 걱정, 상처, 문제가 점점 작아져요. 성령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예수님을 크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괴롭게 하는 그 문제들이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간증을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재미난 표현을 했는데, 목사님이 교회 안에 어려운 문제가 크게 생겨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게 너무 크게 보인대요. 도저히 해결할 수 없게 보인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계속해서 기도해요. 기도하면 그 컸던 어려운 문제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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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게 느껴진대요. 점점점 작아져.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콩알만큼 작아진대요. 솔직히 문제는 해결된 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바라봤더니 그 큰 문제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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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뭐가 됐다고요? 콩알만해진 거예요. 그리고 콩알만한 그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보면 볼수록 문제는 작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크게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이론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십시오. 그래야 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득한 권세 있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득하여서 능력이 있는 가정, 평안하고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